접근하는 데 가장 큰 두통거리였던 안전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호주의 영화 제작자인 발레리 테일러와 그 남편 론은 살아있는 사람들 가운데선 상어 공격에 대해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들일 겁니다.
저는 두 번 상어한테 물렸어요.
I've been bitten twice by sharks, and once it was quite nasty, and it happened out here off San Diego in a similar situation to what we are today.
한 번은 아주 심하게 물렸죠. 샌디에이고 부근 해안에서였는데 오늘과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근본적으로 제 잘못이었습니다.
But it was basically my fault.
미끼가 많은 가운데서 수영을 하고 있었거든요.
I was swimming around in a lot of bait, a lot of chum was in the water, and the shark came up.
어, 물에 밑밥이 많이 있었죠. 그리고 상어가 다가왔어요. 먹이를 찾던 중이었죠. 전 상어를 못 봤어요.
He was looking for something to eat. I didn't see him.
상어를 본다는 건 중요한 겁니다. 전 다른 두 마리를 보고 있었어요.
Important you see the shark, but I didn't see him. I was looking at two other sharks because there are thirty or forty in the water and you can't watch them all the time.
물에 삼사십 마리가 있는데 모두 다 볼 수는 없었죠. 그 상어가 절 물었어요.
And he simply bit me.
극적인 것은 없었습니다. 전혀. 그냥 물린 것이죠.
There's no great drama.
전 상어를 잡았어요.
He just bit me.
상어가 물어 뜯어가려는 걸 못하게 막았죠.
I grabbed him.
안 그랬으면 뜯겼을 거예요.
I didn't allow him to take the piece out because he possibly could have done, and I beat him off.
상어를 쫓아버렸죠. 어, 물론 날카로운 이빨이 영 점 육 센티미터 두께의 잠수복과 제 다리 삼 점 팔 센티미터를 뚫고 들어왔었죠.
Uh, those sharp teeth, of course, it had gone through a quarter inch wetsuit and inch and a half of my leg.
어, 망으로 짠 옷이 그런 일을 막아줄 거예요.
The mesh suits stop it.
다시 물리지는 않겠어요.
I'm not going to get bitten again.
테일러 씨 부부는 중세의 갑옷같이 스테인레스로 짠 옷을 입습니다. 한편 주변 바다엔 수백 킬로그램의 물고기가 미끼로 뿌려집니다. 그 응답으로 몇 시간 후면 푸른 상어떼가 이곳에 몰려들 겁니다.
난 틈새가 좀 걱정이 돼요, 여보. 장갑에 있는 틈새 말이에요.
어떤 틈새?
어, 팔목을 감싸주질 않더라고요. 이제 발견했지 뭐예요.
내가 늘 말하지만 당신 정말 조심해야 돼.
그리고 네, 그럴 생각이에요.
그래.
Well, I just don't want to have an artery cut.
앞으로는 더 조심할 거예요.
어, 그래.
난 동맥을 잘리고 싶진 않거든요.
어, 자,
자, 여기요. 이게 먹이를 물 때 이빨이 남기는 자국이죠. 저건 당신이 듣는 소리고요. 저 끔찍한 소리 때문에 상어가 당신을 물고 있다고 믿게 되죠. 하지만 그렇지는 않아요.
발레리는 오 점 사 킬로그램 나가는 옷을 시험하기 위해서 상어 공격을 수도 없이 유도해봤습니다. 이 옷은 한 벌에 이천 달러쯤 합니다. 하지만 위험한 상황에서 상어들과 잠수해야 하는 사람들에겐 이 옷은 값으로 따질 수 없을 정도로 소중한 것입니다.
좋아. 고마워.
자, 발레리. 물속에선 미끼의 냄새가 진하게 납니다. 하지만 발레리는 상어가 미끼를 먹도록 유도해야만 합니다. 일단 먹기 시작하면 그녀는 먹이를 몸 가까이 끌어당길 겁니다. 상어가 그녀와 물고기를 혼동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상황이 걷잡을 수 없게 됐습니다. 이것이 발레리가 자신의 얼굴과 마스크를 보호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전부입니다. 상어는 발레리의 금속 장갑을 벗겨내어 통째로 삼켜버립니다.
아, 아, 빠져나올 수가 없었어요. 뒤에서 나를 붙잡고 있었거든요.
손을 다친 거야, 발레리?
네, 손에 상처를 입었어요. 놈이 장갑을 벗기더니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놔주질 않더라고요. 아, 어떻게 됐냐 하면은요, 녀석이 장갑을 벗겼어요. 그냥 뜯어냈겠죠. 그래서 이 손이, 내 맨손이 입에 들어갔죠. 그래서 이쪽 손으로 감싸쥐었어요. 녀석이 씹지 못하게 하느라고요. 이렇게 쥐고 있었어요. 엄지손가락을 왜 다쳤는지 알겠어요? 어, 혼자 나와 있었으니까요.
아, 저런. 아, 정말 큰일 날 뻔했군.
아우, 세상에 내 장갑을 삼켜버리다니. 그렇게 피가 나는데 물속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피나는 것은 문제가 아니에요. 사십 달러짜리 장갑인데 계속 악을 썼더니 목이 무척 아팠어요. 누군가 와서 녀석을 떼내주길 바랬죠. 녀석이 놓아주도록 말해요. 상어를 쫓아내는 방식을 잘 알아요?
그래, 하지만 당신한테 그런 문제가 생긴 줄 아무도 몰랐었지.
됐어요.
그리고 소리 질러도 소용없어. 누군가가 당신한테 가려면 몇 초쯤 걸릴 거고 상어는 그 사이에 당신을 공격했을 게 분명하니까. 에, 그러니까 그 완전히 자신이 스스로를 보호해야 돼요.
난 내가 잘해낸 것 같아요.
물론 잘했어. 하지만 이 옷엔 에, 이 옷엔 약간의 문제가 있어. 장갑이 팔에 달려 있어야만 해요.
이런 일을 배우는 유일한 방법은 시행착오뿐일 거예요.
아, 그래.
이번 일은 착오였죠?
착오였지.
한번 시도해보고 실패한 거죠, 뭐. <laughs>